사 번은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한 줄로 요약하면 죄책감과 수치심의 차이.
자, 무슨 우리가 보통 때에는 자주 생각해보지 않는. 자, 내용 요약 일 번.
일 번. 기본적 차이는 나쁜 감정이 얼마나 널리 일반화되는가에 있다. 죄책감은 주로 행동에 초점을 맞추며 수치심은 그 사람을 규정하는 데 쓰여진다.
자, 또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자. 이 번.
이 번. 따라서 수치심은 파괴적이고 죄책감은 건설적인 것으로 여겨지고 있다.
뭔 소리야. 삼 번.
삼 번. 누군가에게 주의를 줄 때 죄책감을 느끼게 하는 것은 필요할지도 모르나 수치심을 느끼게 말하는 것은 건설적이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다.
음. 자, 뭔 얘기인지 잘 모르겠지, 그치? 아, 내용을 좀 보면 좀 더 어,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가 있겠지요. 자, distinguish A and B는
A와 B를 구별하다.
어, be worth ing는
어, 뭐뭐
그렇지. Call one's attention to 그러면
주의를
자, phrase는 간접 의문문 나왔네.
표현하다.
문법 보니까 문장 중간에 의문사 나오면 의, 주, 동이라고 그랬지, 그쵸? The difference lies in, 차이는 어디에 놓여 있느냐? How widely, 얼마나 넓게 나쁜 감정이 일반화되어지느냐에 놓여 있다. 그런 뜻이고요. 이번에 보니까 how do you criticize them? 어떻게 당신은 그들을 비난합니까? 언제? 그들이 뭔가 잘못된 일을 할 때 그런 뜻이지. 자, 의주동 나오면 항상 의주동으로 이어지는 간접 의문문 잘 생각해야 됩니다. 자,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을 이루는 접속사 that, 단골이라고 그랬지, 그쵸? 자, 연구는 반복적으로 that 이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번에 동명사가 나왔네, 동명사. 주어 자리에 나오는 ing. 주어 자리에 명사 나오는 자리잖아, 그치? 또, 문장 중간에 what이 나오고 때는 불완전한 문장을 이루고 선행사가 없고 것이라고 해석한다 그랬지요. Calling their attention to, 그들의 주의를 어디 어디에 집중시키는 것, what they did wrong, 그들이 잘못한 것에 그들의 주의를 집중시키는 것은 필요한 것처럼 보인다. 됐지요? 자, 이게 맞는 걸지 모르겠는데 어떤 사람이 거짓말을 했어. 근데 너 거짓말한 건 나쁜 짓이야. 이렇게 하는 건 그 사람한테 뭘 느끼게 하는 거야? 죄책감을 느끼게 하는 거야. 근데 너는 나쁜 사람이야. 내가 거짓말을 한 것은 잘못이잖아. 거짓말을 했다는 것과 너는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나쁜 사람이야 라고 하면 안 되는 거야. 네가 거짓말을 하는 거는 나쁜 짓이야 라고 해야 돼. 너는 그 나쁜 짓을 한 거야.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네가 죄책감을 느껴야 돼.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 거짓말했으니까 나쁜 사람이야 그러면 수치심을 느낀다. 어?
아마 내가 이해하기로는 그런 건데 본문 내용 한번 잠깐 볼게요. 지금 정확하게 본문 내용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 자, 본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guilt, 죄책감이라고 하는 건 반드시 뭐하고는 구별되어야 된다? 뭐하고는 구별돼야 돼? Shame. 수치심과는 구별되어야 된다 이거지. 수치심과는 구별되어야 된다. 죄책감은 뭐하고 구별되어야 된다? 수치심과는 구별되어야 된다 그랬어요. 자, 차이는 어디에 놓여 있느냐면은 나쁜 감정이 얼마나 널리 일반화되어져 있느냐 이런 뜻입니다. 자, 죄책감이라고 하는 것은 좁게 그 행동에 초점을 두는 거야. 죄책감. 너 거짓말했지? 너 빵 훔쳤지? 요거는 행동에 초점을 둔 거예요. 반면에 수치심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 전체에 spread 퍼져 있는 거야. 너 나쁜 사람이야. 너 도둑질을 한 걸 얘기해 주는데 도둑놈! <laughs> 이렇게 얘기하잖아. 어? 도둑질을 한 사람이 도둑놈인 건 맞지만 너가 도둑질을 한 건 나쁜 짓이야 라고 말해야지 이 도둑놈의 새끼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그 사람, 그 사람 전체에 퍼지는 거야. 인격을 도둑놈으로 규정해버리는 게 된다 이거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지? 자, guilt says, 죄책감은 말합니다. 아, 내가 나쁜 짓을 했구나. 이렇게 느낌을 갖게 하는 게 죄책감이야. 근데 수치심은 뭐라고 말하냐면 난 나쁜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한다 이거지. 차이가 이해되지요? 자, research based on that, that 이하에 어, 기반을 둔 연구. 어디에 기반을 뒀느냐 하면 차이는 차이는 반복적으로 that 이하를 보여준다 그랬어요. 자, 수치심이라고 하는 건 늘 destructive, 파괴적이라는 거야. 파괴적이야. 왜? 그 사람의 인격 자체를 규정해 버리니까. 근데 죄책감이라고 하는 건 늘 건설적이다. 왜? 수정해야 될 잘못된 부분을 지적해 주니까. 그래서 this may be worth ing, be worth ing는 뭐뭐 할 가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걸 명심할 가치가 있는데 when you deal with your assistants or workers or your children or your students, 어, 당신의 조력자, 어, 그 다음에 근로자, 뭐 직원이겠지요. 당신의 자녀나 당신이 가르치는 학생들, 심지어는 당신의 아주 사랑스러운 그 애인을 상대할 때에도 명심해야 될 가치가 있다. 잘못한 걸 지적하면 된다 이거야. 그 사람을 그렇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거지.
이해되지요? 야, 내가 볼 때는 그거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해야지. 너는 왜 생각을 그렇게 하냐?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야. 말을 되게 잘해야 돼. 그래서. 이해되지? How do you criticize them? 당신은 그들을 어떻게 비난하세요? 그들이 뭔가 잘못을 할 때. 자, 그들의 주의를 집중시키는 것. 어디에? what이 나왔으니까 것이라고 해서 가는 거지. 그들이 잘못한 것에 그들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것은 필요합니다. 왜? 이건 죄책감을 갖게 해주니까. 그러나 paraphrasing your criticism, 당신의 비난을 말을 바꾸는데 in terms of 어떤 관점으로 being a bad person, 나쁜 사람이라는 관점으로 바꾸는 거. 다시 말해서 너가 거짓말한 건 나쁜 짓이야? 라고 말해야지 너는 거짓말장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 이것은 그들이 나쁜 짓을 한 어떤 사람이 될 수도 있다 라고 허용해 주는 것만큼 건설적이진 않다 이거지. 됐어? 너는 거짓말을 하지 말았어야지. 이렇게 잘못한 짓을 한 어떤 사람이 어떤 잘못을 할 수도 있, 어떤 잘못을 한 그냥 어떤 사람이 어 거짓말을 하지 말았어야 된다. 어. 그것만큼 건설적이지 않다 그런 얘기예요. 자, 너는 거짓말 하지 말았어야지. 이건 뭐야? 나쁜 일을 한 사람이 되게 하는 거지. 넌 나쁜 일을 한 사람이야. 나쁜 짓을 한 사람이야. 거짓말을 하면 안 돼. 나쁜 짓을 했어라고 말해야지. 근데 나쁜 사람이야라고 말하면 나쁜 짓을 했어라고 얘기하는 것만큼 건설적이진 않다 이거지. 그 사람의 인격을 그렇게 규정시켜버리는 것이 되기 때문에. 뭔 얘기인지 이해되지요? 자, 어떤 사람은 성적 공부를 못해. 아이, 공부도 못하는 새끼가. 이러면 안 돼. 성적이 안 좋구나. 어? 그렇게 얘기하지. 공부를 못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안 된다고. 이해되지요? 사람을 규정하지 마라. 그 사람의 행동을 지적해라. 중요한, 이건 중요한 내용인